올 가을 잦은 비로 배추 작황이 부진해지면서 배추값이 껑충 뛰었는데요. 그러다보니까 김장철을 앞두고 절임배추를 찾는 주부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주문량도 급증하고 있어 농촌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올해 첫 배송을 위한 절임배추 작업이 한창입니다. 지난해보다 열흘이나 앞당겨졌습니다. 올가을 잦은 비로 배추 작황이 부진하면서 값이 껑충 뛰자 주부들이 예약을 서둘렀기 때문입니다. 올해 4,000박스를 생산하는 이곳에서는 이미 1,500박스가량 선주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은 20kg 한 박스에 택배비를 포함해 39,000원으로 일반 배추를 사다가 집에서 절이는 것보다 오히려 쌉니다.
우리가 배추가 비싸니까 굳이 생배추를 하는 것보다 절임 배추를 하려고 주부들이 선택하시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좋은 배추를 빨리 하고 싶어서 주부님들이 서두르는 것 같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 포기당 5,600원까지 했던 배추값은 요즘 많이 내리고는 있지만 지난해보다는 아직도 포기당 2,000원가량 비싼 편입니다. 요즘 시중에서 이렇게 큰 배추 한 포기는 약 4,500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직접 재배한 배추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 포기에 2,500원꼴입니다. 여기에 업체 간 경쟁으로 앞다투어 배추의 품질 관리를 하기 때문에 맛도 좋습니다.
입맛을 맞춰주기 위해서 밑거름을 많이 넣고 그리고 영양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삭하고 단맛이 많이 나고 그래서 그 고객님들이 저희가 13년째 하는데 계속 주문하신 분들은 매년 주문을 하십니다.
절임 배추는 다음 달 중순까지 주문을 받지만 특히 올해는 비싼 배추값 때문에 예약을 서두르고 있어 업체마다 일찍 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TJB 조상환입니다.